이것은 루바브 씨앗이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. 지금은 6월 말일 정도 됐고요. 거의 이제 다 익어 가가지고 처음에 씨앗이 생길 때는 초록색이었는데 그 다음 빨간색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또 검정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 루바브 씨앗이 싱실하면서 아주 크게 잘 자랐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양파망에 씌워놓은 이유는 루바브 씨앗이 떨어지지 않게 위해서 양파망을 씌워놨습니다. 떨어져도 이곳 안에서 떨어지겠죠? 그러면 수확하기가 아주 편합니다. 루바브 씨앗이 아주 싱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루바브 씨앗은 심은 지 한 3년 이상이 된 그 루바브에서만 이렇게 씨앗이 잘 맺히고 있습니다. 그전에는 씨앗을 채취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작아서 씨앗을 채취할 수가 없어요. 클로즈업에서 보여드릴게요. 잘 자라고 있죠? 이 씨앗을 이번 올해 수확해서 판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꼭 필요하신 분은 구입해 주시기 바래요. 여기는 강원도 양양에 있는 지역이에요. 자, 루바브가 아주 많이 잘리고 있죠? 뒤쪽으로는 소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데 이 소나무 전기를 맡으면서 자란 루바브입니다.